안녕하세요. 한국사 일주일이면 오스틴 파워만큼 한다의 오스틴 파워입니다. 앞전 영상에서는 일제강점기에 대해 공부를 했었고요. 이번 시간에는 대단원의 마지막인 해방 이후부터 현재까지 역사에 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조선건국위원회. 우리 앞선 시간 마지막에 조선건국동맹 여운형 선생님 주도로 만들었다. 그리고 광복 후 조선건국준비위원회로 개편되었다. 보면 처음에 여운형 선생님이 주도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치안대를 조직하고 우익이 탈퇴를 해요. 좌익만 남게 됩니다. 그리고 조선인민공화국 수립을 발표하고 조선인민위원회를 조직해요. 그런데 미 군정에서 인정을 안 해서 해체됩니다. 요걸 어떻게 외웠느냐? 여기 이제 순서 문제로 나올 수가 있어요. 저는 여치, 탈, 인, 인, 인으로 였어요. 여운형, 여, 치안대, 치, 탈, 여치의 탈을 쓴 인, 인, 인. 인민공화국, 인민위원회 인정 안 해서 해체. 이렇게 했습니다. 2차 대전의 승전국인 미국과 소련군이 38선에서 각각 군정을 실시하죠. 그리고 미국과 소련, 영국이 모스크바에서 3국 외상회의를 진행합니다. 이때 임시민주정부 수립, 미소공동위원회 설치. 근데 영국은 회의에 참석은 했는데 빠졌습니다. 미국과 소련 공동위원회 설치, 최대 5년간 신탁통치 실시. 좌익은 처음에 반대를 했습니다. 하지만 3국 외상회의 후에 지지를 하게 되고 우익은 계속 반대를 합니다. 뭐 김구 선생님, 이승만 선생님 계속 반대를 하죠. 그래서 좌와 우가 대립이 격화됩니다. 그러다가 좌우 합작 운동이 발생을 하죠. 그 배경에는 이 미소 공동위원회가 무기한 휴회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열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 와중에 이승만, 당시 이제 대통령 아니었죠. 이승만 선생님이 전라북도 정읍에서 남한만의 단독 정부 수립을 주장을 합니다. 여러 많은 정치인들이 갑자기 깜짝 놀라겠죠. 그래서 우리 조선건국위원회의 여운형 선생님과 프랑스 파리 강화회의 참석한 김규식, 이 두 분이 중도 세력 주도로 미군정이 지원해요. 좌우합작위원회를 발족합니다. 그리고 좌우합작 7원칙을 발표해요.
김구, 김규식 선생님이 방북을 해서 남북 공동선언문을 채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 중간에 유엔에서 남북 총선거 결의를 1947년 11월 날 하게 됩니다. 요게 뭐냐면 남한만의 총선거 실시하자 뭐 이런 내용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주 4.3 사건이 발생해요. 제주 4.3 사건은 뭐 다른 건 필요 없고 특별법이 제정되었다. 요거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특별법 제정. 그리고 여수 순천 사건은 국내 좌익 세력이 반발해서 실패한 그게 여수 순천 사건입니다. 50 총선거가 실시되죠. 최초의 보통선거, 민주적 총선거로 제헌국회 구성. 제헌국회. 그러니까 헌법을 만드는 국회죠. 그리고 제일 처음에 만든 법 두 개가 반민족행위 처벌법 제정. 그러니까 반민특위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농지개정법. 농지개정법, 유상매수, 유상분배. 요 두 개는 꼭 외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6.25 전쟁이 터지죠. 우리가 뭐 6.25 전쟁 그러면 뭐 낙동강 전투부터 해서 막 숱하게 많은 전투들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6월 25일 날 남침, 인천 상륙작전, 그리고 중공군이 참전해서 흥남에서 철수를 하죠. 그리고 두 번째 서울 함락당한 일사후퇴, 그리고 정전협정, 그리고 나서 한미상호 방위조약이 체결되죠. 이 정도는 알아두셔야 순서 문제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먼저 이승만. 발췌개헌 굉장히 중요해요. 발췌개헌이 뭐냐? 전쟁 중 대통령 직선제로 바꿈. 그리고 국회를 양원제로 규정. 그런데 양원제는 실시된 적이 제가 없는 걸 알고 있어요. 그리고 4.4.5 입개헌. 이게 뭐냐? 이승만의 한해 중임제 철폐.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진보당 사건. 조봉암 선생님을 간첩 협의로 구속시키고 사형까지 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리고 보안법 파동. 자유당 단독으로 보안법 개정 통과. 그리고 경향신문을 폐간하죠. 경향신문이 개항기에 보면 천주교에서 만든 신문이 경향신문이죠. 주간신문으로.
뭐 이승만에 대해서 부정적인 기사를 계속 만들어내니까 이승만 정권에서 경향신문을 폐간을 시켜버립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4.19 혁명, 이제 3.15 부정선거로 인해서 4.19 혁명이 일어나죠. 그리고 김주열 학생 시신도 발견되고, 그래서 이승만 정권이 결국은 하야를 하게 되죠. 그리고 허정정부가 탄생을 하죠. 그리고 3대 산업 농지개혁, 여기 있죠. 농지개혁, 반민족행위 처벌법 제정, 농지개혁, 유상매수, 유상분배. 요 순서는 아셔야 됩니다. 요 순서를 어떻게 외웠느냐? 발사, 진보, 경사로였어요. 저는 발사, 진보, 경사. 그러니까 이게 처음 시작한다. 발사, 진보, 진보 쪽에서 경사 났네. 이승만이 하야하니까 진보 쪽 경사다. 그래서 발사, 진보, 경사 이렇게 외웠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뭐 5.16 군사정변으로 국가재건회의 군정을 실시하죠. 그리고 한일 국교 정상화, 6.3 시위를 벌이게 됩니다. 시민들이. 저는 이거 63 빌딩을 생각했어요. 6.3 시위. 그리고 베트남 파병, 뭐 다 아는 거죠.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 중에 하나죠. 그리고 베트남 파병을 하면서 미국이 기술 지원과 차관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게 브라운 각서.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은 삼선 개헌을 하죠. 다 아는 내용들이죠. 그리고 새마을운동. 요거는 제가 어떻게 외웠느냐? 1배 3세 전태일로 외웠습니다. 1배 3세 전태일. 1은 일본과 이제 국교 정상화. 뭐 베트남은 당연히 베트남 파병, 삼선개헌, 새마을운동, 전태일 분신자살. 1배 3세 전태일. 그리고 이거 유신 중요하죠. 10월 유신. 이게 이제 독재의 서막이라고 해야 되나요? 안 그러면 뭐 앞에도 독재였지만 저는 부정적인 독재라고 말은 하지 않습니다. 독재의 서막으로 봅니다. 10월 유신. 그리고 이제 유신헌법에 중임제 폐지. 그리고 이제 국민 직선제에서 체육관, 통일주체 국민회의라는 체육관에서 대의원들이 대통령을 뽑는 거죠. 임기 6년, 긴급조치권 민청학련 사건이 발생하죠. 그리고 이 부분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100만 명이 3.1절 날 YH 무역과 부산 마산에서 항쟁했다. 국민교육헌장, 중학교 무시험제 실시. 그리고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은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 중에 하나니까, 자, 1차, 2차는 60년대다 생각하시고 3차, 4차는 70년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1, 2차는 60년대니까 당연히 기술이 없을 때니까 경공업. 그리고 3, 4차는 이제 경공업에서 중화공업, 뭐 철, 석유화학, 뭐 건설, 자동차, 뭐 이런 것들 있겠죠. 그리고 이때 수출 100억 달러 돌파를 했습니다. 뭐 100억 달러면 한 10조, 지금 한 14조, 15조 되겠네요. 자, 그리고 뭐 경부고속도로, 포항제철 다 아시는 사건들이고, 다 아는 내용들이고, 그리고 친기업 정책을 펼쳤죠. 83 긴급금융조치, 기업한테 특혜를 준 조치죠. 그리고 함평 고구마 피해 보상운동. 그리고 광주에서 뭐 무계획적 도시개발이 있었다 해요. 이것도 시험 문제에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5.18 민주화운동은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되어 있다. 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두환 대통령 언론사 통폐합 언론기본법 제정. 이것도 외울 필요가 없어요. 전두환 언론사 탄압했죠. 당연히 독재를 하니까. 제가 깜짝 놀랐던 게 최저임금법은 보통 뭐 김대중이나 노무현 대통령이 했을 뿐만 한데 전두환 대통령이 실시를 했어요. 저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그리고 야간 통행금지 해제. 그리고 이제 3저 호황이 있었죠. 유가, 물가, 환율, 유가, 물가 굉장히 저렴했었죠. 그걸 이제 3조 호황이랍니다. 그래서 일부 혹자들이 전두환 대통령 때 살기 제일 좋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죠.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전두환 대통령 당시 6월 민주항쟁이 일어나죠. 이거 시험 문제 굉장히 많이 나와요. 6.29 민주화 선언, 대통령 직선제, 박종철, 이한열, 굉장히 유명한 분들이죠. 그리고 이제 4.13 호헌조치, 그리고 60 국민대화. 이게 이제 한 해에 있었던 1월부터 6월까지의 사건들입니다. 그리고 대통령 직선제를 이루어냈다. 뭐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대통령 직선제를 이루어냈다. 6월 항쟁이.
그리고 이제 노태우 대통령은 서울올림픽, 이거는 아직도 선명하죠. 그 서울올림픽 개식 때 노태우 대통령이 뭐 선선가 뭐 하여튼 하는 걸 제가 본 TV에서 본 기억이 나요. 그리고 김영삼, 김종필, 노태우 3당 합당, 이것도 제가 뉴스에서 본 기억이 나고요. 아, 강경대 사망. 아, 강경대가 노태우네요. 제가 앞전에 그 원산 총파업에서 강경대가 일본인한테 구타를 당해서 일어난 게 원산 총파업이다 했는데 제가 실수를 했네요. 노태우 대통령 강경대 사망. 아, 예, 좀 이해 좀 해주세요. 그리고 YS 김영삼 대통령 지방자치제 국민학교를 초등학교로 개칭하고 OECD 가입을 했죠. 그리고 WTO 가입을 하고 민주노총을 설립했어요. 저는 이걸 어떻게 외웠느냐? 우리 본초 자오선 있죠? 그 영국 그리니치 천문대 가면 본초 자오선이라고 해서 본초 초등학교 자치제 오 본초 자오 OECD WTO 그리고 민주노총 설립. 저는 이렇게 외웠습니다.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은 이해를 하시면 돼요. 노사정위원회, 인권위원회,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저는 노인기초로 외웠거든요. 노사정위원회, 인권위원회, 국민기초생활보장법. 그리고 한칠 FTA 계약을 하죠. 계약 서명을 하죠. 그리고 실제 한칠 FTA가 발효된 건 노무현 대통령 때입니다. 한국 칠레 FTA를 서명을 한 거죠. 이렇게 하자. 근데 실제 이게 실행된 날은 노무현 대통령 시절입니다. 한미 FTA도 마찬가지예요. 협정에 서명을 한 게 노무현 대통령이고 실제 이게 발효된 건 이명박 대통령 때입니다. 그래서 이거 잘 파악해야 돼요. 시험 칠 때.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 호주제를 폐지했죠. 이때 난리 났죠. 그리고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 이것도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위원회. 그리고 뭐 친일 반민족 행위 뭐 책자 같은 것도 제가 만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거기 이제 등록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그 이름을 넣었다 뺐다 막 하긴 하더라고요. 막 항의하면 빼고 뭐 건의하고 다시 조사하고 뭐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에이펙을 개최하죠. 부산에 한 번씩 놀러 가면 에이펙 개최된 장소에 가보거든요. 이제 그 비행 접시처럼 생긴 뭐 그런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기억납니다. 이것도. 그래서 사실 요 내용들은 크게 외우진 않고 그냥 이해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젊은 친구들은 어느 정도는 <laughs> 외워야 될 거예요, 아마. 저는 사실 요때부터 기억이 생생해요. 전두환 때부터 기억이 생생하기 때문에 사실 별로 외운 건 없어요. 그래서 저는 현대가 굉장히 쉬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주일 만에 1등급이 나왔다고 한 이유는 뭐 조선시대도 사실 공부를 크게 한 게 없고 그냥 읽고 이해를 했고 현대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제가 일주일 만에 아마 1급을 받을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 문제도 꼭 나와요. 통일을 위한 노력. 박정희 대통령은 7.4 남북 공동성명 발표. 그리고 남북 조절, 요거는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7.4 남북 조절. 요렇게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두환 대통령은 최초의 남북 이산가족 만남을 실시를 했죠. 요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전두환 남북 이산가족. 이렇게만 아시면 돼요. 그리고 노태우 대통령 77선언. 77이 뭐냐? 친구 친구. 그러니까 좌든 우든 뭐 사회주의든 친구하자. 77선언. 그래서 사회주의 국가 개방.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때 사회주의가 누구였냐? 소련이었죠. 지금 러시아, 소비에트 연방. 그리고 77이죠. 남북 유엔 동시 가입. 그리고 남북 기본 합의서, 비핵화 공동선언. 노태우는 남북 기본 합의서, 박정희는 남북 조절. 요거 문제 항상 나와요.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은 햇볕 정책, 대북화해 협력 정책, 그리고 6.15 공동선언 다 알죠? 남북 최초 정상회담 평양에서 개성공단, 경의선, 동해선 연결 조성에 합의를 하죠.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이 두 번째로 14 공동선언을 하죠. 남북 정상회담 두 번째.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이 조성 합의한 개성공단을 실현하죠. 이것도 판단 잘해야 돼요. 개성공단 조성 김대중 대통령, 실현 노무현 대통령입니다. 이거 한 번씩 보면 그 시험 다 치고 해설해 놓은 사람들 보면 요런 문제 때문에 틀리게 답을 적어 놓는 해설자들이 있더라고요.
자, 노무현 대통령을 마지막으로, 참 요즘 제가 별별 한국사 책에는 노무현 대통령까지만 나와 있는데 요즘 보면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도 나오더라고요. 뭐 휴전선에서 남북 정상이 뭐 만난 내용, 뭐 그런 부분들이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뭐 그거야 요즘이니까 다 맞출 수 있을 거로 생각을 하고, 대단원의 마지막 해방 후부터 현재까지를 공부를 했었는데요. 짧은 시간 동안 영상을 찍고 편집하면서 그동안 굉장히 행복했었습니다. 물론 뭐 구독자가 없고 조회수가 없어도 우공이 산을 옮긴다는 심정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올리고 하는 일들이 즐겁고 행복했기에 앞으로 세계사 99편에 도전해볼까 합니다. 제목은 오스틴 파워의 5분 세계사로 해서 선사시대부터 현대까지 세계사 속에서 큰 이슈나 사건들에 대해서 5분짜리 영상으로 지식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아무리 긴 내용도 5분짜리 영상으로 만들어서 지식을 전달해 볼까 합니다. 그러다 보면 혹시 구독자 100만 명 달성하는 날이 올 수 있지 않을까요? 추후 방금 발언이 승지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역사를 즐겁게, 한능검은 빠르게. 지금까지 오스틴 파워의 한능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